어, 오늘 방송할 거는 콘택트 렌즈 제조 판매하는 인터로조라는 회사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대주주 지분 매각 대한 이슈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본 거는 어, 영업으로 인한 영업활동이 현금 흐름이 이 분기 기준으로 괜찮아서 삼 분기 어떤지 한번 보려고 봤는데 좀 이슈가 있더라고요. 매각을 하겠다. 오십사 년생 대주주가 대표로 있는 오십사 년생인 걸로 되어 있고, 어, 뭐 어떤 댓글에서 봐서는 후계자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일단 그 부분은 얼마나 잘 매각을 할까, 그리고 매각하고 나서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현재 삼 분기까지 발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연간 단위로는 아주 뭐 큰 상승이나 하락은 없었지만 뭐 삼만 원대에서 뭐 만 원 중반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었지만 뭐 하방을 한다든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주간으로도 제가 최근 매각 이후에 잠시 올랐다가 좀 하락한 게 있는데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뭐, 뭐하고, 일간으로 보면 매각 전후로 올랐다가 단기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단타 치는 사람들 어떤 이슈로 인해서 한번 물 한번 쓱 들어갔다가 빠지는 것이 있는데 아직 거래량으로는 완전히 빠진 것 같지는 않고요. 일단 회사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지금 매각하는 노지철 외 이십사 일 삼십오 퍼센트에 대한 매각설이 나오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콘택트 렌즈 제조 판매업을 하고 있고, 퍼 십칠 배 작년 기준으로 퍼 피비알 이 점 공칠, 음, 뭐 작, 적다 이렇게 보기는 뭐하는데 비피에스로 치면은 한 두 배 정도 이상 가격을 돼 있고, 배당 육백 원에 일 점 구일 퍼센트 시가 배당률이고, 뭐 의미 있게 좀 움직였다라고 하기에는 저가로 치면 퍼 십삼 배 정도에서 좀 움직였고 그 근처에서 움직여갔다 라는 부분이 있고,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좀 받고 있었던 기업으로 보입니다. 뭐 퍼가 그렇게까지 떨어지는 상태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십삼 배 정도에서 액션을 취하는 걸 부분을 보면은 퍼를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받고 있던 기업인 걸로 보이고요.
매출액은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고 영업이익도 증가되는 부분들을 보일 수 있습니다. 어, 일단 현금 흐름도 괜찮았는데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좀 많이 나갔습니다. 이제 공-, 이십일 년도 공장 증설을 했는데 아직 마감이 된 것 같지는 않고요. 아직 건설 중인 자산으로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아직 돈이 좀 더 써야 되는 입장인 것 같고, 그래서 현금 흐름보다는 나가는 돈이 좀 더 많고, 그래서 재무활동으로도 차입금이 좀 늘어있는, 재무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투자 설비 활동이 마무리되는 시점이 아직 이십삼 년도 작업이 덜 끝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자활동 현금흐름이 꺾이고 그게 영업활동으로 인해서 올라오는지 한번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익률 자체는 나쁘진 않고요. 이익률, 어, 십칠 퍼센트에서 지금 현재 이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중반, 후반 정도까지 가는 부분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삼 공장 증설로 인해서 부채비율이 조금 늘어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유보율도 나쁘진 않고, 그래서 퍼가 이십이 배까지 받은 적이 있고 십팔 배까지 받은 적이 있는데, 이제 최근 주가 대비해서 올라가는 거 대비해서는 퍼가 프리미엄이 많이 깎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보여야 될 부분들이 매입 채무 회전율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돈의 흐름에 매입을 하고 갚아줄 돈, 돈에 대해서 회전율이 조금 많이 떨어졌더라. 어, 그래서 이 회사의 자본에 대해서 현금이 조금 자-, 안 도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부분 현금 흐름에서 투자활동으로 지금 돈이 많이 나가고 있고 들어오는 돈보다 계속해서 돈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 사업의 개요에 대해서 나와 있는 부분들이고, 이십일 년도부터 완공은 했다고 그러는데 아직 회계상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증설 자산으로 뜨고 있거든요. 투자 자산에. 그래서 아직 안정화되지는 않았다라는 거, 뭐 스마트 공장이 안정화되지는 아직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대로 돈다면 이익률 개선에 기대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수주 상황은 한 달 주기로 바뀌고 있고 모두 출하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파생상품 한 리스크를 통해서 통화선도 계약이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평가손익이 마이너스로 지금 떨어지는 부분들은 참고해 주-, 외환 쪽으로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 저는 나 이렇다라는 정도로만 참고를 해야 되고, 코로나 이후에 역성장을 보여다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성장세 했고 육, 육 퍼센트 수준 평균 성장률을 이어나갈 것이다 라는 자체 판단을 하고 있고, 일단 기능성 렌즈의 성장에 대해서는 난시 환자, 노안, 우리나라의 고령화에 따라 증가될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단기, 당뇨 환자의 증가해야 되는 부분들, 어, 원데이 렌즈 시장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미용 렌즈 성장, 이런 부분들이 증가될 것이기 때문에 해당 렌즈들이 뷰티 쪽으로도 괜찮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매출에 대비해서 대해서 좀 긍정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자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사이클이 점점 짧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 매출에 증가되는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주겠죠. 그렇지만 아직 전체 시장 내에서, 점유율 글로벌 시장 내에서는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 아직은 많이 미흡을 하고 있지만, 뭐 어떤 파이를 조금씩 더 나, 가져가는 부분으로 일 퍼센트라고는 해도 시장 전체가 파이가 커지면 좀 나눠 먹을 수 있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참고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옵스로스라는 물적 분할을 백 퍼센트 보유하는 사업을 분리를 했고, 일단 최종적으로 현금은 뭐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계속 줄고 있는 부분이고, 아직 공장증설 건설 중인 자산들이 있는 걸로 봐가지고는 해당 부분에 대해서 계속 증설하는 부분들이 있고, 매출 채권이 일단 투자 자산이 좀 어느 정도 끝나고 현금이 좀 돌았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출 채권이 없는 부분들이 있고, 부채가 조금 유동부채가 좀 많이 증가됐습니다. 이 년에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부채가 늘어나는 부분은 현금 대비해서 지금 뭐 재고자산 빼버리고 나면은 매출 채권 좀 남고, 매출채권이 좀 더 잘 돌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게 현금으로 좀 빨리 넘어가 주면은 어, 재무적인 부분에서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손익계산서로 최종적으로는 천삼백 원 정도니까 사백 원 정도라고 치면 전년도보다는 조금 미달될 거고 전년도보다는 나을 겁니다. 만약에 사백 원, 천칠백 원 정도 된다고 그러면 퍼, 음, 스무 배 치면은 삼만 사천, 한 십칠 배, 십팔 배 정도 되겠네요. 퍼 십칠 배, 십팔 배 사 분기에 이런 수준이라면 좀 뭐 여태까지 프리미엄을 좀 받은 거 쳤는데 이 부분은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퍼를 십삼 배 정도에서 저가로 많이 되어 있었는데 퍼 십칠 배, 한 십팔 배 정도 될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영업 현금흐름은 전년도 대비해서는 낮고 당기순이익도 전년도 삼 분기에 대비해서는 좋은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투자활동이 아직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어 있고요. 재무활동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현금 유입을 받고 있습니다. 현금을 받고 있고, 그래서 현금 조금 늘기는 했지만 재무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 돼 있고, 종속기업이 업소로서 올해 하나 더 물적 분할하면서 세 개 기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손실 중으로 되어 있는 부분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입금이 조금 많이 여러가지 자금으로 늘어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시설자금, 운전자금, 무역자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각종 자금을 빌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사채 부분 보면 내년 유월에 만기되는 사채가 하나 있고, 팔십억짜리 하나 있고, 백이십억짜리 올 오월 달에 하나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내년 유월에 만기인 거는 이만 팔천 원의 교환 가격이니까 지금은 일부 어느 정도 교환이 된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이런 부분 때문이라도 주식이 오를 때마다 뭐 기간이 좀 짧은 편이니까 퍼센트로 쳐서 이십일 년도 기준에서 주가가 오를 때마다 약간 발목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유월 말까지는. 또 한편으로 오월부터 돼 있는 부분은 사만 원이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사만 이상은 가고 싶을 거고요. 그런데 사만 이상은 가면은 일단 사만 원만 쳐도 이 앞전에 있는 교환사채가 또 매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유월까지는 사만 원 목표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지만 매물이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만약에 사월, 유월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얘네들이 최종 사만 이상에서부터 교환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렇다면 회사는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고 싶어 할 겁니다. 이자도 없고 하기 때문에 주가의 움직임이 가능하다 생각해서 이런 사채 발행에 성공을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월까지는 뭐 교환 가격보다는 최대한 어떤 식으로든 올릴 가능성이 이만 팔천 원 이상은 가지 않을까. 떨어진다면 이후에 있는 올해 오월 달에 했던 얘도 문제가 생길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서 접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회사는 주가를 올리기 위한 뉴스를 계속 어떻게든 하려고 할 건데, 지금은 주가 차트상으로는 매각을 하는 게 좋다가도 또 나빠지는, 뭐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그 거래량이 있었는데, 일단 교환 가격 대비해서 최대한 주가는 회사는 올리려고 하는 부분들이고, 내년 유월 십오일 이후에 사만 원에 대한 교환사채에 대해서는 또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노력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회사가 계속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무기명 무보증으로 사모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발행이 어느 정도 됐다는 얘기는 이 회사의 주가 장기 전망에 대해서 좋게 보는 거고, 한편으로는 회사의 운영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 사채 외에도 은행에서 대출 받는 걸로 봤을 때는 좀 운행자금이 조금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무적으로는 아쉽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어, 감사 내용에서 계속해서 매출채권 대손 충당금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적정 평가를 받았고 이번에도 받았으니까 넘어갔을 텐데, 이 부분은 진짜 이걸 못 받는다 그러면 이제 회사 문제가 커지는 거고, 계속해서 증가되는 부분도 매출채권이 증가되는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일단 회사가 유지하는 비용, 성장하는 비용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를 잘 해서 실제로 매출에서 올라오는 부분이 필요하고, 매입채무 회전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부분 내년에도 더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고, 얘네가 올라가줘야 돈 흐름이 좀 원활해지는 부분이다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렇게 뭐 종합적으로 일단 재무적인 것만 조금 아쉽고, 뭐 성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성장할 거라 같은데, 일단 전환사채 이슈도 있고 매각 이슈도 있고 조금 생각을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